모두의 성북 김영배 삼 대 비전 그 첫 번째입니다. 수영장, 체육관, 주차장, 도서관 등 생활 에스오씨의 대대적 확충으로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이곳은 구동대문 세무서 자리입니다. 지금은 국세청에서 쓰고 있지요. 어, 이곳 동대문 세무서 부지 옆쪽에는 보문동 동사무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에는 공원도 있지요. 그래서 합치면 부지가 꽤 큽니다. 사실 보문동과 성북구청 주변이 어, 복지와 문화, 체육 어, 시설이 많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획기적으로 삶의 질을 개선하고 지역경제 발전을 이끌 수 있는 견인차로서 이, 이곳 동대문 세무서 자리와 주변 인근이 기능할 수 있도록 복합문화체육센터의 건립을 앞당기겠습니다. 이곳은 길음뉴타운 칠 단지 옆에 있는 어, 커뮤니티 센터 부지입니다. 어, 오랫동안 비어 있었던 곳인데요. 이제 여기를 세대 통합형 문화복합센터로 어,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어, 취지의 공약을 준비 중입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좀 수렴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여러 용도를 좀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 좀 의견 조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땅이 구청 땅이거든요. 한 칠백 평 되니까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그런 문화복합센터의 기능을 잘 할 수 있는 세대통합형 시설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쪽 입구에 우리 길음뉴타운의 상징이 될 미디어 복합센터가 팔월 달에 개관하게 됩니다. 사실 제가 성북구청장 할 때 준비하느라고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저기에 수영장과 도서관, 그리고 주민들 편의시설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미디어 센터뿐만 아니라 우리 이 주변에 있는 우리 많은 분들의 생활의 질을 이렇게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그런 근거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국민대학교 정문 앞에 와 있습니다. 국민대학교 정문 앞 바로 건너편에 보시면 버스 정류장이 위치한 곳에 국민대 땅이 있습니다. 저곳을 서울시와 국민대 그리고 김영배가 함께 국제규격의 수영장과 생활체육 시설이 함께 들어가는 체육관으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이 주변의 배밭골이나 우리 상권도 살리고 주민들의 생활의 질을 대폭 높일 수 있는 생활 에스오씨를 대대적으로 유치하겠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공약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정릉성당이 위치한 정릉 삼동인데요. 목동에서부터 청량리까지 가는 강북 횡단 경전철이 얼마 전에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성북구는 북악터널이 넘어오자마자 국민대 앞에 역이 하나 생기고요. 그리고 지금은 북한산 정릉역 경전철이 있는 곳에 또 하나 생기는 걸로 되어 있고, 그게 월곡동으로 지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강북 횡단선의 조기 착공과 더불어서 이곳에 정릉성당역을 신설하겠다는 공약을 내고자 합니다. 어, 보시다시피 북악터널을 넘어서서 내부순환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교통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정릉삼동 주민센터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정릉지역 주민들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이 정릉성당역이 신설이 된다면 강남북 균형발전뿐만 아니라 대중교통 불편 해소에도 아주 획기적인 그런 변화가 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북 횡단선의 조기 착공과 정릉 성당역의 신설, 김영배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